예, 오늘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406장으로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곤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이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한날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권능의 팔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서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지혜로운 삶을 살게 저희들에게 믿음을 다하여 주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이 우리 삶의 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14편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죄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시편 13편과 마찬가지로 다윗의 지은 시라고 분명히 표제에 기록되어져 있고 인도자에 의해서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노래는 그냥 일반 사람들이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윗 왕이 특별히 뽑은 성가대들 각 24반차에 따라서 이 성가대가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이 성가대가 2년에 한 번씩 자기 차례가 돌아오면은 그 한 달은 그 지파 해당 반차에서 예배를 드릴 때나 절기 행사 때에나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는 이 찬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는 성가대가 한 4,000명 정도 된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24반차에 따라서 성가대를 인도하는 지휘자의 수만 해도 280명이 넘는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숫자의 성가대가 다윗이 지은 이 노래의 시에 맞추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내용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한마디로 우리 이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사람이 어떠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한마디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시면은 어리석은 자는 하고 시작되는데 이 어리석다는 말은 세상에서 볼 때에 지혜가 없고 무식하고 이런 사람들을 가리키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어리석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나발이라고 하는데 그 마음이 굳어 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즉 오늘 본문 말씀에서 어리석은 자는 정의하기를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 거다. 예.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을 이 어리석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나발이란 단어가 불려지면 우리는 한 사건을 기억합니다. 우리 사무엘상에 보시면은 다윗이 쫓김을 당하고 있을 때에 다윗을 따르는 무리 400여 명, 600명 정도 됩니까? 그 무리들이 다윗이 머무는 그 지역에 있는 마을을 지켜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경에 있는 사람들은 다윗의 군대 때문에 편안한 삶을 살고 있었죠. 그 동네에 나발이라고 이름하는 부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실제 나발이라고 이름하는 이 부자는 있는 재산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 동네에서 유지고 이름 꽤나 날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을 그를 많이 부러워했기 종들은 그를 주인님이라고 불렀을 것이고 동네 사람들은 그를 우리나라 말로 치면 어르신하고 이렇게 불렀겠지.
하루는 다윗이 자기가 데리고 있는 군대를 먹이기 위해서 그 집에 먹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근데 나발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다윗하고 무슨 상관이 있기에 줄 것이다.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하고 쫓아보냅니다. 주인을 배신하고 도망간 개다, 이런 식으로 욕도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군대를 무장시키고 그 집을 들어갑니다. 근데 하필이면은 그 집에 있는 나발의 부인이 아비가일이 너무나 지혜로운 여자였습니다. 바로 자기 남편의 소식을 듣고는 그는 먹을 것을 준비해서 다윗을 맞이하러 갑니다. 그리고 길에서 다윗을 만나서 다윗이 스스로 나발에게 나발을 처벌하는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아주 지혜롭게 지혜로운 말로 다윗을 설득하게 됩니다. 다윗이 이 아비가일이 아니었으면 그는 증오심, 분노, 화 이런 것 때문에 아마 나발의 집안을 다 죽여버렸을 것입니다. 그럼 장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때에 그 사건이 백성들에게 알려질 것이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성군으로서 왕으로 세워지는 데 큰 걸림돌이 될 수도 움직이 될 수도 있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비가일을 통해서 다윗의 그 실수를 막아주셨습니다. 오늘 이 어리석은 자 나발이라는 이 뜻은 마음이 굳은 사람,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 하나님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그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지, 자기 마음이 시키는 대로 삽니다. 자기 감정이 나는 대로 삽니다. 입에서 나오는 대로 거침없이 말을 합니다. 그것을 오늘 이들의 특징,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부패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부패하다는 것은 마음이 썩었다는 겁니다. 마음이 양심이 굳어서 죽었기 때문에 그들은 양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안한 것도 없고 부끄러움도 없습니다. 그러니 거칠 것이 없죠. 그는 자기 생각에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하는, 아무 말이나 지껄이는. 그리고 행실이 가증하다. 가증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갈가자의 미울 정자입니다. 미운 일을 하는 것이 옳다 여기는 사람들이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 일을 자기는 맞다고 생각하고 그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하게 보이겠습니까? 그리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바로 그렇습니다. 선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착한 일. 예, 우리가 생각할 때 도덕적인 일, 착한 일도 선이 되겠지만 오늘 다윗이 이야기하는 선이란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없으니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가 없죠. 이게 그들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땅을 살펴보신다고 합니다. 왜요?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고 그 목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각 혹은 지혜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호크마라고 합니다. 이 지혜, 지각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적으로 똑똑하고 IQ가 높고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의 근본을 깨닫고 자기 존재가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생명의 근원을 찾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니 다 한쪽으로 치우쳐서 좋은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여기에서 더러운 자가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 행위가 하는 것이 무슨 지저분하다 이런 것보다는 어리석다는 겁니다. 또 죄악을 행하는 자 다 무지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어리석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이웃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압박하고 피해를 주고 이러면서도 그 사람이 피해를 입었는지 얼마나 아픈지 어리석기 때문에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그렇지만은 이들의 심령 안에는 두려움이 있다는 사실. 이 두려움은 세상에 힘 있는 자가 무서워서 두렵다 이것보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리석은 자들의 결국을 보면은 죽음을 상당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죽지 않고 오래 살기 위해서 얼마나 버팁니까? 죽음을 왜 두려워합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사탄의 종이 되어서 사탄에게 묶여 살기 때문에 사탄이 주는 것, 그 악한 것이 없으면 그들은 겁이 나서 하루라도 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매일 똑같은 짓을 행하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을 로마서 3장에서는 이렇게 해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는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왜 두려워하는가 그 이유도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들은 혀로서 속임을 말하고 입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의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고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생명의 근원을 모르고 내가 왜 이 땅을 사는지 알지 못하는 자들의 삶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축복이 있는데 6절 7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가난한 자가 무엇입니까? 경제적으로 가난한 것도 가난한 거지만 힘없는 자, 이 사회에서 약자, 아무 힘이 없는 사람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리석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이 세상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하는 모든 일이 다 실패, 부끄러움, 조롱거리 이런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찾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겁니다. 세상 눈으로 볼 때에는 참 부끄러운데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에는 그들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들의 피난처, 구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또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그들이 구원받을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이것은 강조입니다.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은 두 번 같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을 때에도, 우리가 거룩하게 성화되어서 이스라엘이 되었을 때에도 기뻐, 즐거워하고 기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찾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통해서 그 구원받은 자들이 기쁨과 즐거움에 넘친다는 사실을 노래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의 삶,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이 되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는 부끄러움을 당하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을 얻는 그런 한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